안녕하세요, 비노빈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갈 식당은 골목식당에서 출연했던 청파동에 위치한 버거인이라는 햄버거 식당을 제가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 출발해 볼까요? 버거인을 가기 위해서 지식정보단지역에서 인천 지하선 1호선을 타가지고 부평역에서 내린 다음 부평역에서 1호선을 타고 서울역에서 내린 다음 서울역에서 4호선을 타고 숙대입구역에서 내렸습니다. 숙대입구역 8번 출구에서 내리신 다음에 285m를 쭉 걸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네이버 리뷰를 봤을 때 조금 웨이팅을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1시 40분쯤에 도착을 해가지고 좀 웨이팅 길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웨이팅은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네, 메뉴를 보시면 싱글버거, 하와이안 버거, 지모미 버거가 있는데 저는 이 세 개 중에서 지모미 버거가 제일 잘 나간다고 해서 지모미 버거를 먹었습니다. 보시는 거는 이제 바닐라 쉐이크고 옆에는 프레첼인데요. 바닐라 쉐이크는 제가 시켰고 프레첼은 여기 오면은 이제 공짜로 주는 겁니다. 네, 프레첼을 바닐라 쉐이크에 붕덩 찍어서 한번 제가 먹어봤습니다. 뚝! 이제 나도 유튜버. 한 입, 바닐라 쉐이크도 한 입. 합격! 드디어 제가 시킨 지모미 버거 세트가 나왔습니다. 구성은 소고기 패티, 에그 스크램블, 지모미 소스, 베이컨, 치즈, 토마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건 트러플 감자튀김입니다. 소스는 케첩, 그 다음에 양파 치즈 소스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양파 치즈 소스가 참 맛있더라고요. 저 트러플 감자튀김이 굉장히 바삭바삭했습니다. 양파 치즈 소스에 찍어서 한 입 합격! 이번엔 케첩에 찍어서 한 입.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바닐라 쉐이크에 찍어서 한 입. 네, 이것도 뭐 정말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들 한 입, 나는 많이. 맛은 패티에서 일단 숯불향이 많이 났고 특히 저 그 베이컨 씹히는 맛이랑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계란이 되게 몽글몽글해서 소스까지랑 같이 들어가니까 되게 좀 넘김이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근데 인천에서 숙대까지 갈 맛은 아니었어요. 네. 제 생각에 야채를 조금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아마도 이 버거는 좀 비추천할 것 같습니다. 네, 야채가 조금 질겨서 그런가 한 중간쯤 먹었을 때 손에 뭔가 소스가 묻고 안에 있는 구성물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네, 잠시 먹방을 한번 보시죠.
근데 저 트러플 감자튀김은 제가 개인적으로 트러플 향을 좀 안 좋아해서 반절 정도 먹고 더 이상 못 먹겠더라고요. 아마도 트러플 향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